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드리고 있는 위준성쌤입니다. 영어 말하기에도 도움이 되는 빌드업 플러스, 오늘은 204번째입니다. 여러분, 한 문장을 통해서 좀 임팩트 있는 문장, 여러분이 쓸 수 있는 문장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오늘 가져온 문장은 바로 이겁니다. It's better to play it safe at times. 한 번 더 갈까요? It's better to play it safe at times. 여러분, 일단은 at times도 좋은 문장, 좋은 표현이야. 때때로 라는 뜻인데 play it safe라고 있어요. Play it safe 하면 안전하게 가다. 안전하게 처신하고 행동하는 거를 play it safe라고 그래요. So it's better to play it safe at times. 그지? 그래서 가끔씩은 안전하게 하는 것도 낫다. 뭐 그거의 반대말이 take risks. 그래서 위험을 감수하는 것, take chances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만 sometimes yeah, 어쩔 때는 play safe, 어쩔 때는 위험을 감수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게 또 삶이죠. 오늘 가져온 문장 It's better to play safe at times. 기억하시고 한번 써보면 어떨까 할 수 있습니다. How about that? Alright. 다음 번까지 안녕히 계세요. Be well.